네, 계속해서 어, 마데이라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자꾸 그 해적들이 출몰을 하겠네요. 음, 마데이라가 섬인가? 제가 유럽 쪽에는 지식이 별로 없어서. 라스 팔마스로 갔군요. 여기도 아닌 것 같고 다시 출항을 합니다. 이제 게임을 하시다 보면 아까 전투를 했기 때문에 어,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부두에 들어가가지고
¿Estás listo para salir a navegar? ¿Estás listo para salir a navegar?
음, 조선소에 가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섬에는 작은 시골이라 조선소가 없는 것 같군요. 조선소를 찾아서 이동을 해가지고 수리를 좀 받아야겠습니다. 일단 목표로 하고 있는 지금 마데이라를 찾으러 계속 이동을 해야겠습니다.
Ungependa kunywa kinywaji gani?
네, 알긴섬에 도착을 했는데 어, 퀘스트 같은 게 보이네요. 잠깐 확인을 해볼까요? 음, 아, 이러 어쩌지? <laughs> 너무 멀리 와버렸네요. 일단은 음, 이쪽이 아닌 것 같으니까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주변에 안개가 꼈나봐요. 한치 앞이 보이지가 않네요. 네, 다시 맑아졌고요. 쭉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노를 저어라, 노를 저어라. 어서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우리 엄마가 이쪽으로 가면 나온다 그랬어요.
역풍을 타니까 차가, 아, 배가 정말 나가질 않네요. 자, 여기쯤 왔으면 지도를 또 한번 봐줍니다. 그래서 난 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이냐. 음, 또 방향을 잘못하네요. 방향 이쪽이 아니, 아니라고 합니다. 지도를 보고 참고해서 또 이동을 합니다. 가자. 오, 갑자기? 버릇을 고쳐주지. 감히 나를 공격해. 근접전이다. 빠바바. 오, 선상전투가 시작됐어요. 자, 백병전에 들어가면 양측 선원들이 그룹별로 근접전을 벌인다고 합니다. 승리하면 어, 전투의 피해는 사기와 관련이 있으며 모든 그룹이 승패가 결정된 후에 획득한 양이 많을수록 사기와 적에게 주는 피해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용 가능한 전투 인원은 배의 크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전투에서 승리했어요. 자, 배 한 척은 침몰시켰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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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아, 빗나갔어요. 딱 저기 안에 들어왔을 때 빵! 하고 쏴줍니다. 다시 또 백병전에 돌입! 싸우자! 아, 우리 캐릭터들 싸움을 잘해요. 선원을 어, 충분히 확보를 해놔야 이런 백병전에 들어갔을 때 크게 다치지 않습니다. 전리품을 얻었고요. 아, 해적선에 깃발을 띄워버렸네요. 아유, 쟤들 불쌍, 불쌍해서 어떡해. 자, 저희는 가던 길을 마저 가보겠습니다. 전투에서 진 배는 바닷속으로 붕덩. 여기쯤인 것 같은데 들어가보죠. 아, 찾았습니다. 마데이라 항구. 그래 그래, 찾아버렸다. 고생들 했어. 술이나 한잔 마셔볼까? 전투도 하고 고생도 했는데
Você gostaria de beber?
우리 친구들 술 한잔 사줘야죠. 고생들 했어. 호호호호. 모든 비용을 지불했고 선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음, 이런 식으로 어, 술집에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낭트라는 곳으로 가게 되면 어, 여행에 꼭 필요한 약과 도구를 전문으로 하는 백화점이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무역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 탐험을 마치고 이제 무역으로 넘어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마데이라 거래소에서 설탕을 구입해서 화물칸에 배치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상업지구 거래소로 들어가서
Bem-vindos! Por favor, vejam as nossas novas mercadorias.
음, 저희가 전투하면서 얻었던 와인 전리품을 팔고요. 설탕 두 개를 바꿔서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어, 거래가 진행이 되고요. 구매를 하고 나면은 어, 이제 새로운 기능이 하나 활성화되는데, 예, 시장조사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가격 변동의 현황과 폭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물가에 따라 반영되는 거를 정보를 확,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어, 지수 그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많은 상황인 것 같아요. 어, 구매를 좀 보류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럴 때는. 네, 무역에 대해서, 대해서 알아보는 중이고요. 네, 퀘스트에 따라서 어, 가방에 들어가, 음, 가방이라는 메뉴로 들어가서 포르투갈 근해 지도를 이용을 해가지고 리스본 항구로 돌아간다. Waypoint를 찍어준다는 뜻인 것 같아요. 자, 가방으로 가봅시다. 자, 포르투갈 근해 실측도라는 아이템이 보이고요. 사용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네, 항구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 이와 같이 우측 하단에 보시다시피 이런 어, 계획된 항로라는 새로운 메뉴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X, 어, 보통은 Y 표시를 눌러서 수동으로 저희가 이제 바다를 떠다니는 상황이었는데, 계획된 항로를 클릭을 해보면 이와 같이 어, 항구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해당 항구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자동으로 항해하기 전에 어, 측량사가 임명이 되어 있어야 하고, 측량사의 측량 및 지도 제작 스킬이 높을수록 어, 자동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리스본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리스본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항해 시작!
그러면 이미 알고 있는 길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항해를 하게 되고요. 이때 중간에 해적선을 만나거나 하게 되면은, 어, 저희 전투에 들어갈 때는 이제 수동 다시 전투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자동적으로 해당 항구로 이동을 해서 섬, 저, 정착까지 하게 되겠습니다. 네, 처음 시작했던 리스본 항구로 다시 돌아왔고요.
O que você gostaria de beber?
네, 느낌표가 태-, 표시된, 어, 술집에서는, 어, 중요한 정보 미션이 발동이 되기 때문에 서브 미션을 들어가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술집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 어, 서브 미션도 얻을 수가 있고, 또 술집 직원과 친해져가지고, 어, 다양한 혜택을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자주 방문을 해서, 어, 여-, 음, 정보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어, 여행의 부호를 통해서, 어, 다양한 상품의 현재 시세를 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전에 들렸었던, 어, 와인하고 설탕하고, 어, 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세 개의 정보만 알고 있었는데, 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술집에서는, 어, 무역이나 탐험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들려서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새로운 서브 미션 두 개가 생겼는데요. 하나는 리스본 항구에 있는 왕궁으로 가서 현상금을 받을 수 있다. 해적하고 싸웠는데 깃발을 압수했는데 이것이 지명수배자였다. 알고 보니까. 그래서 현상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화학과 단결이라는, 어, 전투 전술에 대한, 어, 고찰에 대한 서브 미션이 또 있습니다.
Capitão, você está no lugar certo.
일단은, 음, 저희가 이전에 배가 전투하느라 좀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수리를 하러 조선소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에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어, 엔피씨가 몇 명 있네요. 반갑게 인사를 하고요. 음, 대화가 좀 길어지는 거 보니까, 어, 퀘스트를 주던지 아이템을 주던지 하는 것 같아요. 서브 미션이 하나 또 발동이 됐네요. 자, 그래서 이제 선박 수리를 하고, 음, 돈이 나갔어요. 아, 비싸군.
자, 그래서 왕궁을 오라고 했으니까 어, 가봐야죠. 돈 준다는데.
Qual é o problema?
어, 안녕하십니까. 어, 왕님이시군요. 아, 공무원? 어, 공무원 시험 합격은 어디죠? 음. 그래요. 어, 왕궁에 가게 되면은 어, 지명수배자를 잡았을 때 이벤트가 발동이 되고 뭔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진행을 하고, 어, 번역이 또 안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번역이 됐다 안 됐다. 좀 불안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모쪼록 이 게임은 한글화가 꼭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분명히 예전에 어, 대항해시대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즐겁게 할 수 있을 텐데 한글이 되지가 않아서 이와 같이 불편하게 게임을 진행을 하고 있는 점 많이 안타깝습니다. 어, 혹시 영상을 어, 외국에 계신 어, 한국 분들께서 보시거나 아니면 어, 게임 관계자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어, please, Korean please, 어, 한국어 번역도 좀 부탁을 드립니다. 이 게임이 아마 대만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대만도 저희 한국하고 멀지 않은 나라죠. 어, 한글화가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충분히 훌륭한 게임이고 어, 이전에 대항해시대 시리즈에서 어, 좋은 점과 어, 나쁜 점은 좀 개선을, 나쁜 점이라기보다는 좀 손이 많이 갔던 부분을 간단하게 개선을 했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지 못했던 부분은 이제 어, 탐험과 어, 무역까지는 보여드렸는데 어, 탐험 중에서 이제 아, 탐험이라고 하기 그렇고 탐사, 어, 그래서 지역 탐사와 어, 무역과 항로 개척까지는 보여드렸는데 어, 이외에 탐험 부분을 어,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어, 전투 부분도 간략하지만 어, 충분히 맛을 살릴 수 있게끔 만들어졌고요. 아무래도 최근에 모바일 게임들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의 특성을 좀 많이 반영을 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어, 마우스로 하든 어, 컨트롤러로 하든 약간 미묘한 불편함이 느껴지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점이 좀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게임을 깊이 파고들기에는 컨텐츠가 막 엄청 어, 깊이가 있다 그런 느낌은 또 아니기도 해요. 어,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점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어, 과거에 향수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어, 가뭄의 단비 같은 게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한글이 나오게 되면은 꼭 한번 즐겨보시고 혹시 번역기를 통해서라도 이 게임을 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어, 영상 밑에 어, 번역 방법에 대해서 어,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들인 시간과 노력에 비해 어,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도 게임을 아직 엔딩을 본 건 아니지만 어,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꼭 한번 플레이 하셔가지고 어, 미려한 그래픽과 어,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어, 이 음악을, 음성을 통해서 어, 꼭 즐거운 항해 경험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게임 가지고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